쇼트트랙 국가대표 곽윤기 선수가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춤을 춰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곽윤기 선수는 후배들과 함께 출전한 쇼트트랙 남자 5000m 계주 결승에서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이후 진행된 간이 시상식에서 센터에 있던 곽윤기 선수는 먼저 시상대에 올라 춤을 선보였는데요. 바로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안무였습니다. 갑작스런 곽윤기 선수의 행동에 많은 이들이 놀랐지만 곧 곽윤기 선수는 설명을 했습니다. 그는 평소에 방탄소년단 팬이기도 하고 올림픽 초반에 편파 판정으로 힘들 때 RM의 위로를 받아 어떻게든 보답해야겠다는 마음으로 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선수들 위주 편파 판정에 피해를 받은 숱한 경기들 속에서 방탄소년단 RM은 실격된 황대헌 선수의 영상을 올리며 도리어 박수를 쳐주었습니다. 이에 RM은 중국인들의 구토 댓글을 받았지만 RM은 개의치 않고 계속해 대한민국을 응원했는데요. 이는 곽윤기 선수를 비롯 힘들어하던 선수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던 모양입니다. RM에게 응원을 받았던 황대헌 선수 역시 인터뷰를 통해 많은 응원해주신 RM님과 제니님께 너무 감사드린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요 라는 말을 남겼는데요. 한편 곽윤기 선수의 다이너마이트 안무를 보게 된 RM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윤기님 다이너마이트 잘 봤습니다 라는 소감을 남겼으며 RM의 소감을 본 곽윤기 선수는 기뻐하며 쫄쫄이를 입고 춰서 이 정도라는 거예요. 만약 조금 힙한 의상을 입고 췄으면 거의 방탄소년단급이었어요 라고 반응했습니다. 또한 방탄소년단 팬인 아미를 찾으며 시상대 춤을 보았냐고 물은 뒤 방탄 선생님들이랑은 비벼볼만한가요? 죄송합니다 라며 부끄러워하기도 했는데요. 유쾌한 대한민국 국가대표끼리의 대화 현장이었습니다. RM은 곽윤기 선수의 언급 끝에 우리 윤기 형도 잘 부탁드립니다 라며 방탄소년단 슈가, 민윤기의 사진을 올리기도 해 웃음을 주기도 했습니다.